안녕하세요, 된넘입니다. 오늘은 사십팔 볼트 십오 암페어짜리 배터리 팩을 준비했습니다. 이 제품은 고객님께서 맡겨주고 가셨고요. 충전기를 이용해서 완충을 해두었습니다. 그러면 충전기를 분리하고 전압을 먼저 측정해 보겠습니다. 전압은 오십사 볼트가 안 나오고 오십이 볼트가 체크가 됩니다. 그러면 배터리 팩을 바로 분해해서 각 셀 전압을 측정을 해보겠습니다. 배터리 팩을 완전 분리했습니다. 비엠에스 선까지 다 분리를 했고요. 그러면 셀 전압을 측정을 해보겠습니다. 삼 점 사공에서 사 점 영구 볼트까지 체크가 됩니다. 삼 점 육칠 볼트에서 사 점 일일 볼트까지 밸런스가 많이 틀어져 있고 지금 셀 전압을 봐서는 방전이 심하게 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은 밸런스 충전으로 충분히 제성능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일단 밸런스 충전을 진행하고 방전 테스트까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밸런스 충전을 마치고 방전 테스트까지 끝났습니다. 평균 전압은 사십칠 점 삼육 볼트가 찍혀 있고요. 지금 십 암페어로 방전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. 총 소요 시간은 한 시간 오 분 소요되었고요. 지금 배터리 용량을 보면 거의 십일 암페어 가까운 배터리 용량이 체크되고 있습니다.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방전 테스트기의 결과값으로 배터리의 용량을 딱 단정 지어서는 안됩니다. 실제로 주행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보시기 바라고, 오십사 점 오 볼트에서 시작을 해서, 어, 많이 전압이 조금 떨어진 상태에서 컷오프는 사십삼 점 육 볼트에서 컷오프가 이루어졌습니다. 그러면 다시 충전기를 이용해서 충전을 한 다음에, 어, 셀 전압과 완충 전압을 체크해 보겠습니다. 밸런스 충전과 방전 테스트를 마친 배터리를 충전기를 이용해서 완충을 해 두었습니다. 그러면 충전기를 분리하고 지금 현재 완충 전압을 측정해 보겠습니다. 이제 오십사 점 오 볼트가 체크되고 있고요. 그러면 각 셀 전압을 측정해 보겠습니다. 사 점 일팔 볼트에서 사 점 이 볼트, 사 점 일오 볼트에서 사 점 이 볼트, 약간의 오차는 있긴 하지만 어, 정상 범주에 들어가는 오차 같습니다. 이 정도면 실사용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. 방전 테스트 결과도 썩 나쁜 편은 아니라서 다시 포장해서 고객님께 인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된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